너그 아버지 뭐 하시노?
아버지 블로그 하십니다.
2016년 3월.
내 블로그가 today가 이것밖에 안 된다고요?
이대로는 한 달에 10만 원도 힘들어.
그 누구도 상상한 적 없는
이거 다 광고 아니여?
내가 제주도 사람이에요. 이거 다 가짜란 말이야. 아이씨!
검색 결과 첫 페이지에 뜨지 않으면 우린 묻히고 말 거야.
최초의 인터넷 블록버스터.
내가 임마, 어? 블로그로 임마, 어? 내가 다 했어 임마, 어?
이런 여우 같은 고물 봤나?
신개념 블로그가 온다.
콘텐츠는 내가 만드는데 수익은 얘네가 다 가져가네. 이런 상황을 어이가 없다고 해요. 황당하잖아.
키워드를 잡아라.
누구냐 넌?
나 꿀업하는 여자야.
광고 수익이 7대 3이라고? 내가 7?
여기 검색하면 맨 위에 나오는 거 그거 다 내 거야.
야, 지금부터 선수끼리 화끈하게 놀아봅시다. 꿀업에 접속해서 키워드샵을 개설하기만 하면 된다 이거요?
맞아. 3월 20일까지 자유롭게 키워드샵을 운영하기만 하면 상금도 창업도 모두 우리 거라고. 키워드샵 오너. 꽤 괜찮은 타이틀이지 않아?
그럼? 완전 살아있네.